시편 백십사 편은 시편 백십삼 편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만찬 전에 부른 송영에 해당하는 시이며 기도입니다. 시편 백십사 편의 시인은 홍해에서, 시내산에서, 그리고 요단강에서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을 시의 소재로 삼고 있습니다. 이 사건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친히 구원하시고 택하셔서 함께하심을 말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것인데 왜 시인은 시로서 표현하고 있을까요? 시인은 이스라엘의 구원의 시작의 사건들을 묵상하면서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감정을 알게 된 것이죠. 시편 백십사 편을 통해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감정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만 보아도 좋은 기쁨입니다. 이런 느낌을 효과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문학적인 방법은 시입니다. 시는 사건에 대한 사실을 전하는 것보다 사건에 대한 느낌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죠. 그래서 시인은 홍해바다에서, 시내산에서, 요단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행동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 하나님의 기쁨을 사람의 재능으로는 충분하게 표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주 예수께서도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잃어버린 소중한 것을 다시 찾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을 말씀하실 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라고 하나님과 이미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의인으로 인한 하나님의 기쁨과 회개함으로 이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시작한 사람에 대한 기쁨을 대조적으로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의 기쁨을 표현하신 것을 볼 수 있죠. 이처럼 시인은 자신이 모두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을 바다, 강, 산에서 일어난 일을 의인화해서 자신의 느낀 것을 자신의 느낌과 대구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자신이 느꼈던 하나님의 기쁨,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차오르고 심장이 터져버릴 듯한 하나님의 기쁨을 시인이 표현한 방식을 따라가며 시편 백십사 편을 생각해 봅니다. 시인은 일 절과 이 절에서 나오다라는 능동형 사역동사를 사용해서 출애굽의 이 사건이 모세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일임을 말합니다. 시인은 출애굽 사건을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압제와 노역에 시달리며 희망이 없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이끌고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시인 자신이 여호와의 성소를 바라볼 때 느꼈던 기쁨, 그리고 복을 받아 풍요롭고 평안한 이스라엘의 영토를 바라볼 때 느끼는 기쁨과 대꾸로 말합니다. 또한 시인은 일 절과 이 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은 스스로 이스라엘의 성소와 영토가 되어 주심을 선포합니다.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계시는 거룩한 땅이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영토가 되었음을 밝힙니다. 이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소처럼 특별하게 구분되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다스림이 있는 하나님의 영토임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애굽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다는 가슴 벅찬 선포입니다. 이런 선포는 하나님께서 하실 변할 수 없는 약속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계획적이고 살뜰하며 탁월하게 돌보아 주실 것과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서 그들을 복되게 하시고 존귀함을 얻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능동적으로 행하셔서 이스라엘이 받은 은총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로부터 영광을 받으시기로 굳게 결심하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행하시는 이유는 구원하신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이처럼 시인은 출애굽이라는 역사적인 사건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함께 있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바다와 강과 산은 어떻게 할까요? 시인은 그 모습을 의인법을 통해 말합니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시인은 삼 절에서 홍해와 요단강이 갈라졌던 두 가지의 역사적 사실을 모티브로 마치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현재형으로 표현합니다. 이런 표현을 풀어서 말하면 바다는 보았다, 그리고 도망한다. 요단은 보았다, 그리고 물러간다입니다. 시인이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그 사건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역동적으로 일어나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다와 요단을 의인화해서 표현한 것을 생각해 보며 바다가 보고 도망한다는 것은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홍해 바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 앞에서부터 갈라지기 시작했음을 도망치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단은 물러갔다는 표현은 여호수아 삼 장 십칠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거세게 흐르는 강물이 멈추고 마른 땅이 드러나는 것을 의인화한 것이죠.
이런 자연현상을 의인화해서 표현하면 바다와 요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보았고 그 하나님 때문에 바다는 도망하고 요단은 물러간 것이 됩니다. 이렇게 시인이 표현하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앞에서도 말했듯이 하나님의 기쁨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시인은 하나님의 기쁨을 하나님을 보고 행동하는 바다와 요단의 기쁨을 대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바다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기쁨 속에서 바다라는 정체성을 가집니다. 그것은 요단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바다와 강이 갈라지는 것은 정체성이 상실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기쁨 속에 있는 바다와 강은 자기의 정체성이 깨어지는 일을 기꺼이 감당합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있는 하나님의 기쁨을 더욱 크게 해드리고자 자신의 존재가 다소 바뀌어도 충성스러운 신하의 기쁨을 가지고 갈라지며 요단은 창조주를 보는 것이 너무 기쁘지만 수줍은 아이처럼 뒤로 물러가고 있습니다. 삼 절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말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실 때 일어난 지진을 말합니다. 그 지진을 의인화해서 풀어 말하면 산들은 보았다. 그리고 숫양들같이 어린 양같이 뛴다입니다. 여기서 뛰었도다의 원어인 라카드는 어린아이들이 기뻐서 춤추듯이 뛰어오르는 것을 묘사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시인은 이런 표현을 사용해서 산이 요동치는 자연현상을 산들은 장난기가 가득한 개구장이들이 좋아서 뛰노는 기쁨의 모습으로 표현함으로 율법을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대구적으로 말합니다. 이처럼 시인은 바다와 강과 산이 하나님의 기쁨을 직접 경험한 것을 말하였습니다. 이제 시인은 삼 절과 사 절에서 일어난 일들, 마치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오 절과 육 절에서 더욱 생동감 있게 의문문으로 표현함으로 구원하신 사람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기쁨에 더욱 관심을 가지게 합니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한글 개역 개정 성경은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의도를 다 담지 못하고 몰라서 묻는 당혹감이 담긴 어찌함인가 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찌함인가는 무엇을 의미하는 의문사 마와 에게를 의미하는 전치사 레, 그리고 당신을 뜻하는 대명사 어미가 결합된 마레카를 한글로 번역한 것입니다. 마레카를 직역하면 당신에게 무엇인가가 되겠죠.
그래서 무엇이 당신에게 영향을 주었는가, 무엇이 당신을 그렇게 하도록 했는가의 의미를 가지고 사용합니다. 한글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마레카를 어찌함인가로 번역했지만 제가 원문의 의미를 살려서 말하면 바다야 무엇이 너로 도망하게 하였으며 요단아 무엇이 너로 물러가게 하였는가, 그리고 산들아 작은 산들아 무엇이 숫양들과 같이 어린 양들같이 뛰게 했는가가 됩니다. 시인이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바다와 요단과 산을 통해 본 현상에 대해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일으킨 주체와 동기인 하나님과 하나님의 기쁨에 대한 강조를 극대화하기 위해 대답을 할 수 없는 무생물에게 질문을 하는 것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를 듣거나 읽고 있는 사람은 무생물인 바다와 강과 산을 대신해서 하나님이라고 말하며 행동하시는 하나님의 동기를 찾게 될 것입니다. 시인이 생각하는 동기는 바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의 기쁨을 알고 있는 사람은 지극히 소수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해방과 자유를 기뻐했을 뿐입니다. 이런 모습은 시인이 살던 시대나 지금이나 흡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지 우리는 정작 하나님의 기쁨은 생각하지도 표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쁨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인이 살고 있는 시대에서도 하나님의 기쁨은 알 수 없는 수수께끼 같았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칠 절과 팔 절에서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기쁨을 알고 유월절 만찬을 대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시인은 칠 절에서 땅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기뻐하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라고 말할 때 떨지어다는 두려워하다, 춤추다를 의미하는 훌이란 단어의 명령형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 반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에서 시인이 원하는 것은 사람을 두렵게 하는 자연현상 혹은 그 자연으로부터 나온 고대 근동의 신을 두려워하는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연현상 배후에 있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두려움 속에서 떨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생각하면 춤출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지만 하나님과 친밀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팔 절에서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강조합니다. 이 같은 표현 속에는 그 일을 기쁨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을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편 백십사 편을 생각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난 후 처음으로 유월절 잔치를 행하며 백성들이 가장 확고히 했던 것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해봅니다. 저는 이런 질문에 대해 나의 삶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 그 변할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이 항상 함께 하기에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과 특별히 하나님의 선하시고 풍성한 인격으로 나와 우리가 살고 있음을 기억하고 자기의 삶을 하나님의 성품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답해봅니다. 그리고 이런 삶이 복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회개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삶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언제부터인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첫 발자국인 회개가 자기 성찰의 결과이고 정죄의 수단이 되어버려서 사람들이 회피하는 말이 되어졌습니다. 회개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잊고 하나님을 향해 글쎄 싫어 라고 말하고 행동하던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 좋아요, 예라고 말하고 행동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삶은 하나님께 좋아요, 예를 자기의 삶을 통해 유지해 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함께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깊이 넓게 알아감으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역사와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같은 역사, 같은 세상을 바라보지만 하나님으로 인한 일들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쁨과 일들을 전하려고 애를 씁니다. 이런 의미에서 시편 백십사 편은 어느 천재적인 작가의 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알고 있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노력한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주 예수는 언제나 배고프고 목마르고 압제를 받으며 희망이 없는 사람들 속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런 주 예수께서는 자신을 죽은 짐승의 고기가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생명을 주는 살아있는 떡이라고 말씀하셨고 새 언약을 증거하는 음료라고 당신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성찬을 만드시며 나를 기념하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유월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을 기억하며 유월절 만찬을 대했던 이스라엘처럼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주 예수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삶을 살고자 할 때 새로운 생명의 능력을 얻는 것은 물론이요, 시편 백십사 편에서 말씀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사 그 백성들을 자기 자신의 것으로 삼으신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그래서 그 하나님의 생명과 인격으로 충만하며 그의 충만함 속에 살며 돌아온 사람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삶을 살아가는 구원받은 사람의 삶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성령으로 함께하시며 인도하고 따라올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향하여 좋아요, 예인 삶을 살아내고자 몸부림치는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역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뒤를 따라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시편 백십사 편으로 기도하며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